네, 성도 여러분 하루 동안 평안하셨습니까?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일일 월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저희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다니엘 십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니엘서 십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사왕 고레스 제삼 년에 한 일이 벨드사살이라 이름한 다니엘에게 나타났는데 그 일이 참되니 곧 큰 전쟁에 관한 것이라. 다니엘이 그 일을 분명히 알았고 그 환상을 깨달으니라. 그때에 나 다니엘이 세 이레 동안을 슬퍼하며 세 이레가 차기까지 좋은 떡을 먹지 아니하며 고기와 포도주를 입에 대지 아니하며 또 기름을 바르지 아니하니라. 첫째 달 이십사 일에 내가 힛데겔이라 하는 큰 강가에 있었는데 그때에 내가 눈을 들어 바라본즉 한 사람이 세마포 옷을 입었고 허리에는 우바스 순금띠를 띠었더라. 또 그의 몸은 황옥 같고 그의 얼굴은 번갯빛 같고 그의 눈은 횃불 같고 그의 팔과 발은 빛난 놋과 같고 그의 말소리는 무리의 소리와 같더라. 이 환상을 나 다니엘이 홀로 보았고 나와 함께한 사람들은 이 환상은 보지 못하였어도 그들이 크게 떨며 도망하여 숨었느니라. 그러므로 나만 홀로 있어서 이 큰 환상을 볼 때에 내 몸에 힘이 빠졌고 나의 아름다운 빛이 변하여 썩은 듯 하였고 나의 힘이 다 없어졌으나 내가 그의 음성을 들었는데 그의 음성을 들을 때에 내가 얼굴을 땅에 대고 깊이 잠들었느니라. 아멘. 네, 참 좋으신 우리 주님의 크신 은총이 토론토 한인장로교회 모든 교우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시작하셨습니까? 오늘도 주님의 은총 가운데 귀하고 복된 날 되시기 바랍니다. 어, 다니엘서 칠 장부터는 다니엘이 세 가지 환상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 환상이 인자 같은 이를 본 환상이고, 두 번째 환상은 숫양과 숫염소 환상이죠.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이제 세 번째 환상을 보게 되는데요. 이번 환상은 바사왕 고레스 제삼 년에 다니엘에게 나타난 환상이다 라고 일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 다니엘서를 보면서 좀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연대입니다. 다니엘서에 기록된 연대와 일반 역사에서 말하는 연대가 좀 다른 면이 있고, 또 게다가 이 다니엘서 본문 안에서도 연대기적으로 좀 충돌되는 점이 있어서 이 다니엘서를 볼 때 연대를 정확하게 짚어내는 것이 좀 다니엘서를 읽는데 어려운 것 중에 하나입니다. 이 다니엘서에서는 메대 사람 다리오가 바벨론을 정복했다라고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 곳이 있는데요. 학자들은 바벨론이 메대 사람 다리오에 정복된 적도 없는 데다가 이 사람이 역사적으로도 존재하지 않는 허구적인 인물이다라고 어, 그렇게까지 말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 역사와 이 성경이 기록되어 있는 역사가 조금 이제 다른 면이 있는 점에서 좀 혼동되는 지점이 있고요. 또 게다가 다니엘 일 장 이십일 절에서는 다니엘이 고레스 원년까지 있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 오늘 본문에서는 어떻습니까? 다니엘이 고레스 제삼 년에 환상을 깨달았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어느 부분에서는 다니엘이 고레스 원년까지 있었다고 하고 또 어느 부분에서는 삼 년까지 있었다고 하니까 이렇게 본문 자체에서도 연대기적으로 좀 충돌되는 점이 있습니다. 이처럼 다니엘서에서는 일반 역사와 또 본문 안에서의 연대기가 충돌되는 점이 있어서 좀 읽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러나 제가 토요일에도 그냥 일반적인 역, 역사 같은 거는 좀 차치하고 그냥 본문만 보자라고 말씀을 드렸듯이 어, 오늘 본문을 볼 때도 이렇게 역사적으로 충돌되는 점은 좀 무시하고 오늘 본문이 기록된 것을 좀 기준으로 삼고 묵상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일 절에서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다니엘은 고레스 제삼 년에 환상을 깨닫게 됩니다. 고레스 제삼 년에는 어떤 일이 발생했을까요? 우선 성경의 곳곳에 기록되어 있는 것을 따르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 있었던 유대인이 이제 다시 어, 본국으로 귀환하게 된 때가 고레스 원년입니다. 이것은 이제 예레미야의 예언에도 기록되어 있죠. 그리고 어, 이 년째 되던 해에 스룹바벨을 중심으로 해서 예루살렘의 무너진 성전을 재건하는 사업을 시작합니다. 그러나 에스라서에 잘 기-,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성전 건축을 방해하는 사람들로 인해서 이제 건축이 좀 지연되죠.
어, 그래서 이제 고레스 제삼 년은 성전 건축이 중단된 시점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공동체가 이제 막 본국으로 귀환해서 성전 짓고 다시 회복하는 것을 꿈꾸는 그런 시점에 이제 예기치 못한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게 바로 이제 고레스 삼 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시점에 어, 본국으로 귀환하지 않고 페르시아에 남아있는 다니엘은 당연히 슬퍼할 수밖에 없었죠. 슬퍼하면서 이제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이 절부터 삼 절까지 다니엘이 세 이레 동안 슬퍼했고 세 이레가 차기 전까지 좋은 떡을 먹지 않고 고기와 포도주도 입에 대지 않고 기름도 바르지 않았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 이것은 예루살렘으로 귀환했던 동족들이 성전 건축이 중단된 어려움을 이제 다니엘이 듣고 하나님께 금식하면서 기도했다라는 것으로 읽을 수가 있습니다. 물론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본문이 이제 역사적으로 좀 문제점이 있어서 정확하게 다니엘이 성전 건축이 중단되었기 때문에 금식했다, 이렇게 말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학자들은 다니엘이 세 이레 동안 금식한 이유를 정확하게 알 수 없다, 모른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이제 다만 금식했다라는 건데, 하지만 우리는 오늘 본문이 지니고 있는 이 역사적인 문제점을 차치하고 본문에 기록된 연대기를 기준으로 보기로 했으니까 다니엘이 성전 건축이 중단되는 어려움을 듣고 금식하며 기도했다라고 이제 그렇게 보려고 합니다. 다니엘이 슬퍼하며 금식한 것은 일종의 고행이라고 볼 수가 있죠. 이제 흔히 고행이라고 하면 불교에만 있는 것, 혹은 뭐 힌두교나 뭐 다른 종교에 있는 것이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는데, 사실 어, 우리가 믿는 이 크리스, 음, 기독교에도 고행이 있죠. 사실 우리도 고행을 합니다. 아, 새벽 기도도 사실 고행의 일종이고, 금식 기도하는 것, 그리고 뭐 정해진 기간 동안 이렇게 성경을 읽는 것, 뭐 이런 거 다 따지고 보면 고행의 일환이라고 볼 수가 있죠. 뭐 어느 강도로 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그 고행의 어떤 깊이가 좀 결정되겠지만, 뭐 따지고 보면 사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모습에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뭐 금식 기도라든지 뭐 새벽 기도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보면은 이제 고행의 성격이 다 담겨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고행을 하는 것은 절대자에게 나아가려고 하는, 신에게 나아가려고 하는, 하나님께 나아가려고 하는 그런 과정으로 이해할 수가 있는데, 우리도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어떤 이렇게 수행하는 자세로 읽는 것은 이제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려고 하는 어떤 시도라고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고행은 우리가 일상적일 때에도 할 수가 있겠지만, 우리가 조금 더 특별하게 고행을 하려고 하는 이유는 이제 고난이 있을 때 더욱더 그 고행의 강도를 높이는 경우가 있죠.
뭐 금식 기도를 하는데 이제 뭐 조금 더 오랜 기간 동안 금식 기도를 한다든지, 그리고 사십 일 특별 새벽 기도 같은 거 있잖아요. 뭐 그런 게 한다든지, 아니면 뭐 기도원을 들어간다든지 등등 좀 더 강도를 높여서 고행을 합니다. 어려움이 있을 때 말이죠. 그래서 다니엘이 세 이레 동안, 그러니까 이십일 일 동안 이제 금식하면서 기도했던 이유도 바로 성전 건축이 지연되는 이제 고난을 당했기 때문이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그래서 다니엘은 고행을 통해서 환상을 보고 하나님의 신비를 경험하게 되죠. 그러니까 이런 점을 미루어 보아서 이 고난이라는 것이 그냥 단순히 힘들기만 한 것이 아니라 그 고난을 통해서, 어, 내가 고행을 하게 되고, 이제 그 고행을 통해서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게 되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게 됨으로써 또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그 놀라운 경험을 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이런 말 있지 않습니까? 고난이 변장된 축복이다. 뭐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좀 더 묵상해 보면 우리 교회도 사실 분열되는 아픔을 겪긴 했습니다만, 근데 생각해 보면요, 도리어 신앙적으로 열정이 생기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또 이제 교회를 더욱더 사랑하고 또 섬기려고 하는 모습들도 이제 보이게 되는 것 같은데요. 결국 이제 고난이라는 것이 단지 고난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더 신앙적으로 성숙하게 만드는 기폭제가 되는 것처럼 고난이 우리의 삶에서 그냥 마냥 나쁜 것만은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다니엘이 세 이레 동안 금식하면서 기도하며 하나님께 나아갔을 때 그는 힛데겔 강가에서 환상을 보죠. 힛데겔은 오늘날 이제 티그리스 강을 의미하는데, 뭐 학자들에 따라서는 유프라테 강이라고 보기도 합니다. 네, 다니엘이 본 환상은, 어, 한 사람이 세마포 옷을 입었고 허리에는 우바스 순금띠를 띠었고 몸은 황옥 같고 얼굴은 번갯빛 같고 눈은 횃불 같고 팔과 발은 빛난 놋과 같고 뭐 말소리는 무리의 소리와 같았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 이 환상은 에스겔서에 나오는 환상과도 굉장히 유사합니다. 에스겔서에서는 번뜩이는 놋과 같은 허리를 지닌 인물은 이제 하나님의 모습과 동일시되고 있는데, 오늘 본문에서는 이 특이한 존재가 이제 하나님이다 이렇게 명시적으로 기록이 되어 있, 있지는 않습니다만, 다니엘이 이 환상을 볼 때 몸에 이제 힘이 쭉 빠지고 그가 깊이 잠들었다라는 것을 볼 때 마치 모세가 하나님을 보았을 때 그가 고개를 들 수 없었던 것처럼 다니엘도 마치 이제 하나님을 본 것과 같은 그런 상태가 된 것이 아닌가 싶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하나님을 뵐 때는 굉장히 그 영광스러움에 뭐 감격하기도 하지만 반면에 그 영광스러움에 눌려서 고개도 들지 못하고 두려워하기까지 한다는 거죠. 우리가 어제 왕이신 그리스도의 주일을 보냈는데 이제 신하가 왕 앞에서 고개를 들지 못하는 것처럼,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고개를 들지 못하고 힘이 쭉 빠져버리는 어떤 다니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물론 그리스도께서는 인간의 몸으로 오셔서 또 섬김의 모습을 보이셨다라는 점에서 또 다른 의미가 있긴 한데요. 아무튼 이 하나님께서 그 영광스러움을 보여주실 때 사람은 그 영광스러움에 눌려서 좀 두려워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 내일은 천사가 등장해서 다니엘을 일으켜 세우고 이제 그 후로는 이제 다니엘이 본 환상을 풀어주는 내용을 우리가 보게 될 텐데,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묵상해 보고자 하는 것은 우리가 좀 전에 나누었던 것처럼 다니엘이 고난의 때에 하나님께 기도로 나아갔을 때 이제 고행을 통해서 나아갔고, 그가 하나님을 만났을 때 하나님께서 이제 응답해 주시는 것을 보게 되었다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어려움을 겪을 때 이제 좌절하고 낙담할 수 있지만 이제 그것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그러한 상황 속에서 마음을 가다듬고 이제 필요하다면 이제 고행을 통해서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면서 하나님만 신뢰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서 주님의 응답을 받는 우리가 귀한 신앙적 경험이 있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더 찬찬히 묵상해 보시면서 기도할 때에 우리가 하나님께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는 복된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저희에게 귀한 말씀을 주시고 다니엘이 어려운 시기에 하나님께 고행으로 기도로 나아갔을 때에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면서 우리가 어려운 상황에 놓일 수 있고 또한 힘든 상황에 처할 수 있지만 그럴 때에 하나님께 더욱더 가까이 나아감으로써 하나님과 친밀해지고 또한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그런 은총을 누릴 수 있도록 주여 저희 가운데에 함께하여 주시고 저희를 이끌어 주시고 주님의 뜻을 보여주시옵소서. 온전히 하나님만 신뢰하며 살아가기를 원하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성도 여러분, 오늘도 좋은 날 복된 날 되시고요. 우리가 어려움 속에서 주님을 더욱더 바라보고 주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사람이 될 수 있기를 바라면서 계속해서 기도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